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스로 배우는 교과 속 어휘 사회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택과 희소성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책 180페이지를 펴주세요. 문제를 한번 볼까요? 관련 있는 것끼리 연결하는 문제네요. 선택, 드물다, 정하다, 희소성, 고르다, 아주 적다. 여러분들 모두 알고 있는 어휘인가요? 다음 문제는 빈칸에 알맞는 말을 넣는 문제네요. 빈칸 속에 희소성 그리고 선택 중에 한 어휘를 넣어서 문장을 완성하는 문제예요. 금은 땡땡땡이 있어서 비싼가 봐요. 너한테 더 중요한 것을 땡땡하는 게 좋겠어. 무엇을 넣어야 할까요? 함께 알아봅시다. 선택은 여러 가운데서, 그러니까 여러 가지 가운데서 마음에 들거나, 마음에 들다 말은 좋다라는 말이죠. 좋거나 필요한 것을 골라서 정하는 것을 말해요. 더 좋다고 생각하는 것을 고르는 것이죠. 희소성은 사람들이 원하거나 필요한 만큼보다 더 부족한 상태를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많이 없다, 조금밖에 없다, 적다 정도로 말할 수 있어요. 우리 선택과 희소성에 대해서 다양한 나라의 말로 만나볼까요? 선택과 희소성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봅시다. 먼저 선택입니다. 그림을 한번 살펴볼까요? 남자아이는 갈림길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생각하고 있어요. 두 길 모두로 몸이 나누어져서 갈 수 없으니 하나를 선택해야 하겠죠. 이런 것을 선택한다고 해요. 오른쪽에 여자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친구 선물을 고르는데 모두 다 줄 수 없어서 하나를 정해야 해요. 이렇게 여러 가지 가운데 마음에 들거나 필요한 것을 고르는 것을 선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왼쪽 길을 선택하시겠어요? 오른쪽 길을 선택하시겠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여자아이라면 가방, 축구공, 책 중에 어떤 선물을 주고 싶나요? 이런 마음을 정하는 것을 선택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희소성에 대한 설명입니다. 여러분들은 사진 속에 무엇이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맞아요. 금과 다이아몬드라는 보석입니다. 여러분들은 집에 금과 다이아몬드가 많이 있나요? 아주 많으면 좋겠지만 그렇지는 않죠. 왜 모든 사람들은 금과 다이아몬드를 많이 가지지 못할까요? 바로 사람들이 원하는 만큼보다 조금밖에 없어서예요. 조금밖에 없어서 가지기 힘든 것을 희소성이라고 합니다. 마트에 가거나 빵집에 갈 때 맛있는 음식이 많이 있어도 모두 다 사서 집에 갈 수 없는 이유는 음식을 사는데 쓰는 돈과 가지고 갈 힘이 우리가 필요한 만큼 혹은 우리가 원하는 만큼보다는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하고 싶은 것보다 조금밖에 없는 것을 희소성이라고 해요. 그럼 다시 돌아와서 문제를 풀어봅시다. 선택은 무슨 말과 관련이 있을까요? 선생님이 선택을 설명하면서 하나를 골라야 한다, 정해야 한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고르다와 정하다가 선택과 관련이 있을 것 같고요. 희소성은 선생님이 어떻게 설명했나요? 희소성은 많이, 많이 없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 위에 있는 드물다라는 말이 많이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아주 적다라는 말도 희소성을 이야기하는 낱말이 되겠지요. 연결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연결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문제입니다. 금은 비싸요.
왜 비쌀까요? 금이 만약에 운동장의 모래처럼 많이 있다면 우리가 금을 돈을 주고 살까요? 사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게 비싸게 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많이 없어서 소중한 것은, 많이 없어서 많이 없는 성질은 무엇이라고 하죠? 선택이라고 하나요? 희소성이라고 하나요? 네, 희소성이 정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문제로 너한테 더 중요한 것을 땡땡 하는 게 좋겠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너한테 더 중요한 것, 중요한 것을 하나 고르라는 이야기겠죠. 그러면 고르다라는 뜻을 가진 선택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잘 쓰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희소성과 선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희소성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함께 생각해 봅시다. 그럼 안녕!